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기초적인 거 3뱅크 정확하게 3bank째 정확하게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5 and half라고 그러죠. 자, 기초적으로 여러분들 숫자는 알고 계시죠? 여기서부터 내공 숫자 15, 20, 25, 30, 35, 40, 45, 50, 60, 70, 80, 90, 100이죠. 이렇게. 근데 저는 이제 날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앞에 쭉 수직으로 그어서 여기가 날 15. 출발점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가 50이 되는 거죠. 출발점 내공 날 포인트. 그 다음에 도착점도 날 포인트. 우리가 프레임 포인트로 치는 거는 원쿠션만 있는 거예요. 원쿠션만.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이요. 그리고 3쿠션째 포인트가 여기가 조금 헷갈리실 건데 10, 여기 20, 30 하고 여기서부터 헷갈립니다. 여기서부터 헷갈리는데 30하고 50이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 네 번째 반 정도가 50이란 거 아세요? 여기가 날이 50, 여기가 30, 50. 뭔가 이상하죠? 한 칸 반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35예요. 여기까지는 35예요. 자, 50, 35. 그러면은 여기는 포인트상으로 한 칸 차이 나는데 15가 차이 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쪽으로 노릴 때도 15 노리고 0 노리면은 35, 50이 되는데 여기는 한 칸 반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기 35랑 50 사이는 이렇게 3등분을 합니다. 그래서 35, 40, 45, 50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60, 70, 80 여기는 굉장히 커지니까 여기는 또 반칸씩 올라가요. 굉장히 헷갈리지만 일단 익숙해지시면 헷갈릴 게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 각으로 치는데 여러분들이 회전량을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가장 기초적으로 여기 떨어지는지 볼게요. 요렇게 있으면은 여기 떨어지면 공이 맞겠죠? 20으로 맞춰놓고 가장 기초적인 각 50각에서 한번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코너에서 출발하면은 이 3뱅크를 치실 때 가장 기초적으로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게 내가 어디 떨어져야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세요. 그러면 20이라는 숫자는 나왔습니다. 자, 공이 이렇게 날로 이렇게 떨어지면 이거는 무조건 맞아요. 뭐 빨간 공이 먼저 맞든 노란 공이 먼저 맞든 맞게 돼 있습니다. 조금 짧아도 맞고 이렇게 맞겠죠. 그리고 나는 이쪽 코너니까 여기서부터 맞춰 나가는 거예요. 20이 나오도록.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재셔가지고 20이 나오는 숫자는 딱 하나 있겠죠. 뭐 43에 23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는 맞춰놓고 치겠습니다. 50에서 출발해서 30으로 갈 수 있도록 날, 그 다음에 공 중심, 그리고 이렇게 30 향해서 이렇게 맞춰놓고 치겠습니다. 50에서 20 빼면 30이죠. 이렇게 맞춰놓고 공을 이렇게 봤을 때 중심선에서 수평, 수직으로 딱 거의 십자로 긋고 대각선으로 딱 근 다음에 그 대각선 네, 최대 당점 맨 끝에 거기다 주시면은 지금 요 30까지는 31까지는 맞는 회전량이 돼요. 거기까지는 무조건 맞습니다. 그 회전량이. 자, 그럼 그 상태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대각선. 자, 완전히 20 정확하게 들어갔죠? 요렇게 해서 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30을 한번 해볼게요. 10, 20, 30 다 똑같아요. 여기 요 안쪽에 있는 공들은 30이 거의 한계니까 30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맞춰놓고 치겠습니다. 30이 떨어져야 되니까 50에서 20을 맞춰 놓을게요. 이렇게 맞춰놓고 치는데 여기까지도 여러분들 공 이렇게 나와서 대각선 걷을 때 맨 끝에 그래 주시면 돼요. 자, 대각선 회전 주고요. 그대로. 자, 조금 짧게 들어갔네요. 자, 여기까지가 거의 한계입니다. 여기 30, 요 정도가 two tip으로 칠 수 있는 한계고요. 30을 넘어가서는 회전량이 증가하는데 제일 애매한 31, 32 요런 거는요, two tip보다 조금 더 주셔야 돼요. 미세하지만 33부터는 확실하게 3팁입니다. 3팁. 자, 3팁은 어느 정도 회전이냐? 제가 센터로 보냈을 때 자, 요 정도 오게. 여기 센터쯤 오게. 센터에서 요 사이에 오셔야 돼요. 너무 많이 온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공이 휘었거나 그 수평 당점 조금 위보다 완전 아래 내려갔거나 이렇게 되면은 더 아래로 오는데 한 요 정도 오시면 돼요. 요 정도 와야 우리가 이 3뱅크 맞는 3팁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볼 때는 그냥 아, 수평으로 옆에다 쳐야지 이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당점을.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그렇게 됩니다. 33부터는 이렇게 되니까 확실한 거 35로 한번 쳐볼게요. 여기 떨어지면은 맞게끔 이렇게 놓겠습니다. 딱 빡빡 이렇게 타이트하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쫙 하고 같이 맞겠죠? 자, 이번에도 맞춰놓고 쳐보겠습니다. 50에서 3팁 15를 향해서 칩니다. 15를 향해서 같이 쫙 하고 맞았죠. 이번에 굉장히 정확하게 들어갔죠. 자, 35가 이렇게 됐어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그러면 제가 50 요렇게 들어오면 맞을 수 있도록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요렇게 놓으면은 여기는 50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코너에서 0포인트 치면 네 번째 반 날 들어오는 건 아시죠? 코너 완전히 여기서 치면은, 여기서 치면 조금 모자라요. 여기서 치면은 딱 4포인트 반, 그러니까 50 날로 들어옵니다. 자, 맞춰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치실 때는 회전량 좀 주기 어렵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다 난 3시쯤 줄래? 그냥 이렇게 치시면 돼요. 그렇게 줘도 여러분들은 보면 옆에서 보면은 그거보다 조금 높을 거예요, 아마. 그냥 3시 준다 생각하시고 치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갔죠. 회전 잘 먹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들어가다 보니까, 자, 우리가 35를 요렇게 쳤어요. 35 뭐였죠? 3팁. 50 3팁. 그래서 35를 노릴 때는 우리가 여길 쳤어요. 15. 그죠? 50에서 50을 칠 때는 0을 쳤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회전이 변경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건데, 여기는 한 포인트 차이예요. 떨어지는 구간은 한 포인트 차이고, 같은 회전인데 노리는 구간은 1.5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 5, 5, 5 나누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두 칸이 나옵니다. 42, 요게 날보다 조금 이쪽 3.3 정도씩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40, 여기가 45. 그러면은 이렇게 40이 들어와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놓겠습니다. 40을 한번 쳐볼게요. 50에서 40. 자, 정확하게 들어갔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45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가 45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자, 이렇게 놓고, 그럼 맞으면 거의 쫙 하고 맞겠죠? 50에서 5를 향하게 이렇게 놓고 쳐보겠습니다. 회전 그냥 옆에다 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짧게 왔네요. 회전이 조금 빠져나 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잘 안 맞는 구간 35, 40, 45, 50이에요. 그리고 60이 되면 이게 한 칸 차이가 아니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길어져요. 50에서부터 한 칸 차이가 아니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만큼 더 나와요. 요만큼씩 안 나오고, 만약에 여기서 치면은 요만큼 더 나오겠죠. 요만큼. 그리고 한 여기서 치면 이만큼 더 나오고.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서 치면은 굉장히 긴 데서 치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는 굉장히 칸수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치는 자리가 요 단쿠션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그래서 50, 60, 70, 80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지금은 기초적인 3뱅크 딱딱 맞추는 거니까요. 자, 요렇게 있었어요. 자, 요렇게 있고 제가 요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붙어 있다 생각하고 각을 재셔야 돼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여기가 숫자가 아니라 공이 붙었을 때 여기가 숫자예요. 여기가. 자, 그러면은 뭐 그렇게까지 정교하게 치실 필요는 없지만, 자, 10이 맞아야 돼요. 지금 10이 맞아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여기 좁은 구간이니까 회전 줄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무조건 그 대각선 이렇게 끝에다 주시고 숫자 계산한 대로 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이 15, 20, 25, 30, 35죠? 35니까 10 떨어지려면 25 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회전 대각선 끝에다 주시고, 자, 이렇게 정확하게 딱 하고 들어가죠. 여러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게 그거예요. 짧은데 왜 보정 안 해요? 긴데 왜 보정? 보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3쿠션째 들어가는 거는 이 5 and half는 원래 가변 회전 시스템이에요. 회전이 변하는 시스템입니다. 구역에 따라 다르고요. 그리고 내가 떨어지는 3쿠션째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것만 조금 기억을 하고 계시면 돼요. 요 보통각 출발 60 밑에 쪽에서 60 밑에 쪽에서 정확하게는 한 57 정도인데, 요 밑에 쪽에서부터 이렇게 내가 출발할 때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할 때는 여러분들 무조건 two tip입니다. Two tip. 그 대각선 주시면 되고, 떨어지는 지점이 32 이상 넘어갔을 때, 33부터 이렇게 될 때만 3팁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정리되셨죠? 내가 이 공 자체가 이렇게 어디 있든지 간에 30 안쪽에 있으면은 떨어지는 부분이 내 공이 여기 60 안쪽, 57 안쪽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어디서 치든 무조건 two tip입니다. 대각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 여기 떨어져야 돼요. 여기 떨어져야 되는데 한 16 정도 떨어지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15, 20, 25, 30, 35인데 이렇게 보니까 제가 36 정도 돼요. 그죠? 36 정도 되는데 여기서 20 치면 딱 16이죠. 이렇게 쳐보겠습니다. 회전 주고 대각선, 그렇죠? 쫙 하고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보정은 안 해요. 보정 안 합니다. 이 제일 헷갈려 하시던 부분이 그거예요. 내가 짧은 데서 쳤는데 왜 뭐 조금 더 길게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정이라는 거는요, 요렇게 하나, 둘, 세 번째 맞고요. 요렇게 날아가서 여기서 각을 잴 때, 여기서 포인트를 주고 잴 때는 보정이 필요합니다. 똑같은데 떨어져도요, 50에서 출발하면 코너로 가고 30에서 출발하면 1로 가고 달라요. 이쪽으로 가고 그러기 때문에. 만약에 더 긴 데서 출발하면 1로 가고, 이렇기 때문에 떨어지고 나서 난 다음에 길어지고 짧아지고는 출발값 때문에 달라집니다. 그때 보정이 필요한 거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똑똑똑 3 쿠션 근처에 있는 공을 뱅크샷 할 때는 보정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했는데 달라지는 부분이 또 있죠. 제가 요거 20을 한번 다시 쳐볼게요. 이렇게 똑 떨어지게 해서 20을 칠 건데, 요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60 이상이 됐어요. 제가 여기까지는 2팁이라고 그랬죠. 여기까지는 60 넘어가면 무조건 3팁인 거예요, 이제. 자, 그러면 공이 이렇게 났습니다. 자, 이렇게 났어요. 제가 맞춰 놓을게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30 안쪽에 있지만 내 공이 60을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도 3팁입니다. 3팁. 자, 그러면 자, 옆으로 주시고 옆에보다 살짝 위에요. 뭐 2시 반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회전 조금 빠졌네요. 조금 짧게 맞은 것 같아요. 자, 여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25 들어가는 공을 맞춰 놓을게요. 25 들어가면 맞는 공 맞춰 놓고요. 제가 이번엔 70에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70에서 70 이렇게 놓고 45로 가야 되죠. 자, 이렇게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회전량, 여기서부터 회전량 많은 구간이라고 그랬죠. 자, 많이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치시다가 두 개 다 겹치는 구간이 있어요. 두 개 다 겹치는 구간. 이렇게, 자, 50 들어와야 돼요.
자, 요거 50 들어와야 되는 공이에요. 근데 저는 공이 70에 있어요. 70. 이렇게 70에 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회전 최대한 많이 주고 치시면 돼요. 최대한 많이 주고, 요것도 긴 구역, 떨어지는 데도 긴 구역, 내 출발도 긴 구역. 그러면 합쳐서 그냥 회전 최대한 주시고, 저기 20 맞춰야지. 그러고 3시보다 조금 아래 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 3뱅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회전량을 맞추는 거예요. 시스템, 자, 숫자 다 알죠? 더하기 빼기 누가 못합니까? 물론 자기 공 찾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찾기 익숙해지고 나면은 더하기 빼기 너무나 쉬워요. 근데 안 되는 게 뭐예요? 회전량이 안 맞아서 여러분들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요 연습은 필수로 하세요. 여러분들이 오른쪽으로 돌리는데 잘 들어가는 분 있고 왼쪽으로 돌리면 안 들어가요. 이거 왜 그럽니까? 오른쪽 회전은 회전량이 어느 정도 맞는데 왼쪽 회전이 덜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서 그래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오른쪽 왼쪽을 같이 똑같이 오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공을 쳐서 우리가 했던 two tip이라고 말했죠. 대각선 정도 주시고 치시면은 공이 이렇게 옵니다. 자, 정확하게 쳤죠? 그렇죠. 요 정도 와요. 요렇게. 요 근처 오면은 거의 맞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괜히 막 정확하게 여기 와야지 안 하셔도 돼요. 요 근처만 오면 됩니다. 요 사이에 보면은 진짜 미세한 차이예요. 여기서 많이 차이 나지만 2포인트 반 요 사이에 오시면 됩니다. 조금 미끄러운 테이블은 뭐 한 요 정도뿐이 안 오겠지만, 그리고 3팁은 지금 2팁은 요 정도 왔죠? 3팁은 이 정도 와야 됩니다. 자, 그렇죠. 이렇게 왔죠. 여기서 조금 더 와도 돼요. 네, 이렇게 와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렇게 오는 걸 확인하시고 왼쪽을 쳤는데도 비슷하게 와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뱅크샷 노릴 때 진짜 면 하나 노리고 이렇게 치시지는 않으시겠지만 정확한 회전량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쪽도 요 근처 와야 되고요. 이 근처 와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포쿠션째에서 잡는 그런 방법들을 한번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